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인생이모작 김용진입니다. 아, 친구 용범이가 지금 어디서 뭐 하는지 한번 불러봅니다. 용범아 뭐 하나?
용범아, 경주에 있지. <laughs>
<laughs> 어, 어, 잘 지냈어.
어, 잘 지냈어?
어디, 어, 좀 영상 하나 보내주고 오늘 뭐 했는지 좀 보내줘봐.
음, 음.
네, 내가 또, 어, 아, 그래, 알았어.
어, 이제 오늘 얘기는 아니고, 지난 토요일 날, 어,
지금 좀 어, 바삐 바삐 가야 되는 날이라서 오늘 말이야.
음,
어, 내가 친구 소개해줄게. 나하고 지금 그 유튜브에서 등장한 그 이상구 건강 강사라고 보고 있어?
어, 봤어.
어, 그 친구가 나하고 나이도 같고 우리가 굉장히 공통점이 많아.
음,
이 년 된 친구인데.
음, 음.
어, 용,
그럼 뭐, 같으면 친구하면 되겠네.
어, 그렇지. <laughs> 인사, 인사 나눠봐.
어, <laughs> 어, 반갑다, 친구야. 처음 보는데.
어, 반가워요.
짝퉁 이상구입니다.
아니지.
친, 응?
이상구입니다. 아니지. 이상구입니다.
친구라고 했는데.
어, 짝퉁 이상구.
<laughs>
<laughs>
자, 이게 일곱 살들 중년들의 이야기다, 그지?
어, 음, 음, 음.
어. 자, 그 영상을 내가 미리 편집을 했어, 보내준 거.
재밌겠네. 응, 음, 음,
그, 이 지금, 이 자, 자전거 지금 달리고 있는 사진이 뜨네? 뭐야, 저 맞네, 이거 뭐야?
음, 음. 어, 우리 이제 경주 자전거 문화유적 체험 투어라고 자전거를 타고 유적지를 탐방하고 어, 영상에 보는 것처럼 이제 점심은 이렇게 야외에서 또는 뭐 잔디밭에서 먹기도 하고 오늘 요 이제 지난 토요일 같은 경우는 이게 그 사마소라고 어, 고기 전각이 있는데 거기 안에서 이제 서로 허락을 받아서 그렇게 점심을 나눠 먹고 아주 깨끗하게 정리까지 해주고 나오지 우리가.
어, 어, 음, 음, 음. 아, 그렇구나.
어,
어, 이 중학생들인가?
어, 여기 온 팀들은 함안여중인데, 이제 교장 선생님이, 어, 어, 평교사,
음, 하만, 하만 있잖아.
가만히 내 고향 동네인데,
함안, 함안, 어. 아이고, <laughs> 더 반갑겠네.
함안, 함안 출신.
어, 그랬구나. 어, 지금 화면에 보면 이제, 어, 노란 그 잠바 입으신 분이 유산 해설사인데, 저분이 앞에서 선도를 하고, 이런 식으로 유적지를 이동을 해서, 어, 현장에 이제 주요 유적지 가가지고 이제 설명도 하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뭐 자- 각자 이렇게 자유관람도 하고, 이런 형태로 진행을 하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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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뭐 자전거가 좀 서툰 아이들도 있고, 뭐 그래도 우리가 이제 안전요원들이 봉사자들이 한 칠, 팔 명씩 어, 붙어서 이렇게 그 횡단보도 이런 데서 이제 길도 건너게 해주고, 지금 요 지나가는 연두색 조끼 입으신 분들이 봉사요원들이에요.
음, 음, 그렇구나.
어, 대학생들도 있고 이제 우리처럼 어, 각자 자기 일을 하는 경주 시민들 중에서 이제 나와서 어, 주말에 이렇게 이제 봉사를 좀 하고 있지. 저기 지금 보이는 거는 핑커뮤니티 첨성대 옆에 아주 유명한 꽃단지로 조성돼 있지.
어, 어, 지금 가면은 멋지겠는데?
경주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다 똑같은 곳을 가도 풍경이 다 다르니까.
아, 그렇구나.
특히 이제 이 가을은 이제 황금 들판을 달리는 것도 아주 굉장히 운치 있고, 이제 그럴 때는 코스를 이런 주요 유적지 말고 이 들판을 달릴 수 있는 쪽으로 가면 굉장히 좋지.
음, 음. 내일 우리 저 전촌의 마야 잉카 박물관에 관장 대사 출신이 있어.
음, 음,
그분 인터뷰를 하려고 생각하는데, 그럼 그 다음 일정을 한번 경주로 내려가서 우리 셋이 도킹할까?
음.
목요일 날?
목요일 날 안타깝게도 나는 <laughs> 저녁쯤 돼야 시간이 나는데.
음. 아, 그렇구나.
어, 어, 어,
그러면 좀 시간이 안 될 것 같아.
어, 어.
금요일 날 이 친구 아버지 어머니 뭐 행사가 있어.
아, 그렇구나.
가- 가족들이 다 모이기 때문에.
가요. 음,
음, 그랬구나. 이 자전거 투어하는 아이들이 이제 자전거만 타는 게 아니고 관광 명소를 타 지역에서 와서 돌아보는 거지?
그렇지.
어,
이제 이동 수단을 자전거로 하기 때문에 어, 저기 차량이 많이 밀리거나 이런 거 상관없이 예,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또 더 젊은 아이들은 학생들은 자전거 타는 자체를 좋아하니까 이날 태풍 영향 때문에 바람이 엄청 불었거든.
음, 어,
어, 그래서 바람을 맞으면서 아이들이 참 신나게 잘 달리더라고. 지금 여기 요 장면은 주령구를 던져서 주령구에 나오는 벌칙이나 이런 것들을 하는 그 주령구는 그 안압지에서 나온 유물 중에 하나지.
음,
쉽게 생각하면 주사위 놀이 같은 뭐 그런 걸로 생각하면 돼.
어.
여기는 지금 교촌마을 쪽으로 월정교 가는 길
그, 음. 아, 친구하고 비빔밥 먹었던데 아이가?
맞지?
아, 그쪽이지.
<laughs> 어, 저 뒤쪽 편에 고추, 고추기야.
어, 그랬구나.
어, 우리가 밥 먹었던 양지식당이라고 쭉 어, 봤던 월정교 지금 이 사진은.
어, 어, 그거 진짜 맛있게 먹었다. 고맙게. 음, 그랬구나. 야, 여기 우리가 걸었을 때가 몇 달 전인데, 그지?
음. 음, <laughs> 세월 금방 가.
어, 어, 금방 간다.
<laughs>
자, 첨성대 등장했네?
응, 첨성대 약간 기울어진 모습이 보이지.
어, 지금도 기울어지나?
저게 뭐, 그 기울어지는 건 아니고 저게 이제 그 차량이 이렇게 옆으로 지나가도록 옛날엔 돼 있었거든. 한 오륙십 년 동안.
어,
예, 그래서 그게 지반이 조금 내려앉아서 뭐 지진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그때 당시에 지반이 뒤에 조금 내려앉아서 내가 영상이 조금 뒤로 나오는 부분이 있을 텐데 그래서 약간 이렇게 밀린 상황.
어, 음,
이게 뭐 지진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내진 설계는 어, 밑에 사 미터를 땅을 파고, 어, 이제 모래 뭐야 자갈 부- 뭐 돌 붓고 그다음에 진흙 넣고 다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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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렇게 쌓아놓은 탑이기 때문에 어, 첨성대이기 때문에 무너지고 그런 거는 뭐 이천 년 가까이 되어도 무너지지 않았으니까 안전하게 하면 되고, 요 지금 이런 이 강변도로가 지난번에 내가 어, 밤에 보여줬던 그,
음, 음. 아, 거기였어, 이게?
어, 가- 그 강변이야, 여기가.
아, 낮에 보니까 또 다르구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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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아주 그 도로가 잘 조성돼 있지. 제일 왼쪽이 인도, 그 다음에 중간에 인라인 스케이트, 지금 오른쪽이 자전거 도로 이런 식으로.
음, 자전거. 그러니까 이게 중년에 여행을 가도 참 좋은 데가 경주다, 그지?
바람 엄청 불지 지금. 응.
어,
이제 나처럼 이런 경우를 이런 경우는 이제 봄도 보고 봄도 따고 이런 상황이 되겠지.
음. <laughs>
<laughs> 봉사도 하고 <laughs> 운동도 하고 그 다음에 함께 봉사하는 좋은 친구들 생기고 마치고 나면은 막걸리 한 잔.
어, 그래.
이 광경 멋있지 않아 지금?
이거 뭐, 이게 황금 벌- 벌판 같다. 잔디가.
어, 여기 이제 잔디밭이고 이 다리 위에서 어, 다리 위에서 이렇게 지나.
어, 음.
보이냐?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아자, 아자!